계속 이어서 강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이제 또 제5장 청소년 수련활동의 지원입니다. 청소년 수련거리의 개발 및 보급입니다. 자, 청소년 수련활동에 필요한 이 청소년 수련거리를 그 이용 대상이라든지 나이, 장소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유형별로 균형 있게 개발 보급하고, 그 다음에 청소년의 발달 원리와 이 선호도에 근거해서 청소년에 대한 어떤 수련거리를 전문적으로 개발해야 한다라고 우리 법 34조에 명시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청소년 수련활동 인증제입니다. 자, 국가는 청소년 수련활동이 청소년의 어떤 균형 있는 성장에 기여할 수 있도록 그 내용과 수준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청소년 수련활동 인증제들을 운영해야 한다라고 해서 법 제35조 제1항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그 청소년 수련활동의 어떤 그런 인증위원회를 구성하고 그 다음에 어떤 절차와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두 번째는 청소년 수련활동 인증제도입니다. 자, 청소년 수련활동 인증위원회의 구성과 운영은 우리가 실질적으로 보면, 자, 청소년 수련활동 인증위원회를 할등진흥원에 설치 운영해서 인증위원회는 이 위원장과 부위원장 각 1명을 포함해서 어떻게 돼요? 15명, 여기에서는 15명 이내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여기에 따라서 이제 인증제도에 대한 어떤 그런 청소년 수련활동의 인증 절차 및 관리를 우리가 살펴보면, 자, 국가와 지방자치, 즉 국가와 지방자치단체 또는 개인이나 법인이나 단체 이런 그 기관들에서는 청소년 수련활동에 필요한 어떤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실시하라는 경우에는 어디에서 인증위원회에 그 인증을 신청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에서는 위탁이라든지 재위탁을 포함해서 여성가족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서 참가 인원이 일정 규모 이상이거나 위험도가 높은 청소년 어떤 수련회를 주최하려는 자는 어떻게 됩니까? 그 청소년 수련활동에 대해서 미리 인증위원회의 인증, 이 인증위원회의 인증을 받아야 한다라고 이제 또 법, 여기는 36조 제1항에서 1항, 2항이 명시되어 있다. 다만 어떤 면에서는 단체가 회원을 대상으로 수련 활동을 실시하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않을 경우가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그렇지 않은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 하면, 자, 이제 이겁니다. 자, 그 단체가 회원을 대상으로 수련 활동을 실시하는 경우는 그러지 않다라고 되어 있는 것은, 자, 스카우트 활동 육성에 관한 법률에 따른 스카우트 주관단체, 그 다음에 스카우트 활동 육성에 관한 법률에 따른 이 걸스카우트 주관단체, 그 다음에 한국청소년연맹 육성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운영되는 한국청소년연맹, 그리고 한국해양소년단 연맹 육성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운영되는 한국해양소년단 연맹, 그리고 한국사회치활동지원법에 따라서 운영되는 사회치활동 주관단체, 그 다음에 대한적십자사 조직법에 따라서 운영되는 청소년 적십자, 그 다음에 그 밖에 여성부령으로 정하는 단체에는 여기에서는 단체가 회원을 대상으로 수련활동을 실시하는 경우에는 그러지 않다라고 했을 때 이런 단체들은 인증을 여기에서는 실시할 필요가 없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고요. 자, 두 번째 계속해서 이어지는 걸 우리가 한번 보면, 자, 청소년 이 수련활동의 인증 절차 및 관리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 자, 먼저 인증을 신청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자, 청소년 수련활동에 필요한 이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활동의 어떤 장소, 그 다음에 시기, 목적, 그 다음에 대상, 내용, 진행 방법, 그 다음에 평가, 자원 조달, 그 다음에 청소년 지도자 및 전문 인력 등에 관한 이러한 사항을 작성을 해서 이제 인증위원회에 제출을 합니다. 그래서 법 36조 사항에 어떻게 그걸 명시돼서 있느냐 하는 걸 법을 우리가 한번 보면 되고요. 자, 참가자 모집이라든지 또는 활동 시작 할 때 활동 실시 시작 며칠 전이요? 45일 이전에 인증위원회 인증을 이제 요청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법도 시행령 21조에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인증위원회에서는 어떻게 돼요? 현장 방문 등 이런 필요한 방법을 통해서 인증 신청의 내용을 확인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법에 명시되어 있고요. 그리고 인증위원회는 제36조 청소년 수련활동의 인증 절차에 따라서 인증을 하는 경우에 인증의 유효기간을 설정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인증 수련활동 실시에 대해서 인증사항의 이행 여부를 여기에서는 확인할 수 있다라고 우리가 이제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 그러면 계속해서 이제 우리가 인증위원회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 자, 인증위원회는 이런 어떤 이제 그 여러 가지 어떤 여부를 이제 확인할 수 있는데, 확인 결과 인증의 어떤 그런 수련 활동의 내용과 실제로 실시되는 어떤 청소년 수련의 내용의 차이가 있는 경우는 어떻게 돼요? 이를 시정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인증위원회는, 자, 청소년 수련 활동을 인증받은 자가 다음 어느 하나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그 인증을 취소하거나 또는 6개월 이내 기간을 정해서 그 인증의 정지를 명할 수 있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다만 제1호의 경우에는 그 인증을 취소해야 한다라고 이제 법 제36조 제 그 36조의 3 제1항에 명시되어 있다. 그것이 뭐냐면 수련활동의 인증이나 여러 가지 어떤 절차를 신청하는 데 있어서 거짓이나 부정한 방법으로 인증을 받는 경우에는 취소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인증을 받은 후 정당한 사유 없이 1년 이상 계속해서 이런 어떤 인정 수련 활동을 실시하지 않은 경우와 그 다음에 인증 수련 활동의 내용과 실제로 실시되는 이 청소년 수련 활동의 내용에 중요한 차이가 있는 경우, 그래서 그 원인으로 인해서 인증받은 자의 어떤 고의라든지 중대한 과실로 인한 경우에는 여기에서는 어떤 면에서는 그 인증을 정지 또는 취소할 수 있다라고 우리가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된다 그러면 자, 여기는 이제 인증 수련 활동 인증제 운영 절차를 한번 먼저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증 절차는 여기에서 보면 인증 신청을 합니다. 이제 컨설트 통해서 인증 신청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인증 신청을 준비하는 거죠. 컨설트를 통해서. 그리고 이제 이게 다 되면 인증 신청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형식적인 요건을 이제 검사를 하게 되죠. 근데 실질적으로 신청을 해서 컨설팅을 받아서 인증 신청을 했는데 에서 검사를 해보니 여기에는 좀 하자가 있다, 문제가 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다시 반려를 하는 거죠. 그러면 다시 반려를 하게 되면 다시 이 절차를 통해서 이렇게 오는 거죠. 그렇게 돼서 문제가 없다 그러면 이제 접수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심사를 하죠. 그 심사를 하죠. 그리고 이제 인증의 어떤 심의를 이제 들어가는 거죠. 자, 심의를 들어갔는데 여기에서 이제 두 가지지요. 인증의 심의는 인증할 것이냐 불인증할 것이냐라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여기에서 보니까 또 반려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심의를 하다 보니까 또 문제점이 있다는 거죠. 이건 어디로? 불인정으로 간다는 거죠. 그럼 불인정으로 간다 그러면 이게는 이제 여기에는 이제 불인정으로 간다 그러면 다시 이제 보완이잖아요. 보완. 그러면 다시 이제 여기에서 가서 다시 컨설팅을 통해서 이 절차를 통해서 계속적으로 이제 오는 거죠. 그런 다음에 이제 다시 재심의를 요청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심의에서 이러이러한 것들만 해서 불인정을 해주세요가 아니라 재심의 요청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재심의 요청을 통해서 이제 이런 절차를 통해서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인증을 실시하다, 이제 인증이 이런 심의를 통해서 보니까 인증이 됐다. 그러면 실시 일자를 통보를 해주고 수련 활동을 실시하고, 그 다음에 참여 기록 관리 및 등재를 이제 합니다. 그렇죠? 등재를 해서 그 다음에 이제 계속적으로 이행 확인을 심사를 하고, 이거를 유지할 것이냐 취소할 것이냐 계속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유지할 거 되면은 여기 이제 날짜를 이제 통해서 진행하고요. 이런 절차를 통해서 이제 이루어 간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인증이라는 거는 한 번만 여러 가지 어떤 컨설팅을 통해서 끝나서 인증이 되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여기에는 반려하고 보완을 하고 재심의를 요청을 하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인증 절차가 진행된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다음에는 자, 인증 수련 활동의 결과 통보입니다. 이제 여기에서는 자, 인증 수련 활동을 실시한 자는 이 수련 활동이 끝난 후에 대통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서 인증위원회 그 결과를 어떻게 돼요? 통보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통보받은 인증위원회는 그 결과를 어떻게 돼요? 활동진흥원과 그다음에 지방청소년 활동진흥센터에서 이것을 기록 유지하고 관리할 수 있는 이런 어떤 법적 조치를 해야 된다라고 해서 우리가 법에 명시되어 있고요. 다음에는 유사 명칭의 사용 금지입니다. 자, 인증이 취소되거나 그 다음에 인증위원회 인증을 받지 않은 경우에는 자, 인증 수련 활동이나 청소년 수련 활동 인증 등 인증을 어떤 받았음을 나타내는 표시하거나 그 다음에 이와 유사한 표시를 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인증이 통과돼서 모든 것들이 아까도 여기 있지만 인증 심의를 통해서 인증이 되기까지는 여기 절차를 통했다고 해서 인증 뭐 절차 진행 절차를 통과하는 뭐 예를 들어서 뭐 그런 기간이다라고 해서 어떤 면에서 보면 그런 어떤 인증을 나타내는 표시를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인증이 돼서 받을 때만이 그런 명칭을 여기에서는 사용을 해야 된다라고 이제 우리가 명시를 하면 되고요. 그것도 법적으로 다 명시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진행을 해야 되고요. 다음에는 자, 한국청소년 수련시설 협회를 우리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수련시설을 설치하고 운영하고 위탁운영단체는 수련시설을 운영 발전을 위해서 어떻게 돼요? 여성가족부 장관의 인가를 받아서 여기에는 이제 한국청소년 수련시설협회, 여기는 이제 이 안에 시설협회를 설립할 수 있다라고 해서 법 제40조에 명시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그 설치하고 운영자하고 위탁 운영업체는 이런 어떤 이제 협회를 설립할 수 있는데, 이런 설립협회를 보면 자, 시설협회의 회원인 수련의 설치, 운영자 및 위탁운영단체가 실시하는 사업과 활동에 관한 협력 및 지원에 관한 이런 어떤 것들을 설치하고, 자, 청소년 지도자의 어떤 연수라든지 권익증진이라든지 교류 사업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고요. 청소년 수련활동의 활성화 및 수련시설의 안전에 관한 홍보 및 실천운동, 그 다음에 청소년 수련활동에 대한 조사 연구 지원 사업, 그 다음에 지방 청소년 수련시설에 대한 어떤 지원, 그 다음에 그 밖에 수련시설의 운영 발전을 위해서 필요하다고 여기는 여성부 장관이 인정하는 경우에 이런 사업들을 여기에서는 이제 설립을 해서 협회에서 설립을 해서 그런 것들을 운영하며 이뤄갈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진행해 나간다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자, 이 시설협회는 실질적으로 보면 그 법인으로 하고 있고요. 국가는 어떻게 돼요? 예산의 범위 내에서 시설협회의 어떤 운영 경비의 전부라든지 일부를 지원할 수 있다라고 이제 법에 명시가 되어 있고요. 특히 특정 지역을 활동 범위로 하는 수련시설은 시설의 어떤 효율적인 운영이라든지 발전을 위해서 그 지역을 관할하는 어떤 시도의 어떤 조례로 정하는 바에 따라서 시도지사의 승인을 받아서 지방 청소년 수련시설 협회를 설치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지방자치단체는 어떻게 돼요? 예산의 범위에서 해당 지방 청소년 수련시설협회의 운영경비의 어떤 일부를 어떤 지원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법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에는 청소년 수련지구의 어떤 지정 및 조성입니다. 자, 특별자치시장이라든지 도지사, 그다음에 시장군수 구청장은 이 청소년 활동을 지원하기 위해서 필요한 경우 명승 고적지라든지 역사유적지 또는 자연경관이 수려한 어떤 지역으로서 이런 청소년 활동에 적합하고 이용이 편리한 이 지역을 청소년 수련지구로 지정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수련지구를 지정하거나 그 지역의 내용을 어떤 변경하려면 관계 행정기관의 장과 협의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다만 뭐냐면, 자, 대통령으로 정하는 이 경미한 사항을 경우에는 그러지 아니한 경우다, 아니할 수 있다라고 해가지고 법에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자치시장이라든지 자치 어떤 그 도지사, 그다음에 시장군수 구청장은 이런 수련지구를 지정할 수 있을 때는 수련지구의 어떤 구역이라든지 그다음에 어떤 면적, 그다음에 어떻게 되면 지정, 연월일, 그 밖에 어떤 필요한 사항을 고시해야 된다는 거죠. 이 고시해야 된다는 거죠. 고시해야 하고, 그 다음에 수련지구의 어떤 지정 절차라든지 수련지구에 설치해야 하는 어떤 시설의 종류, 그 다음에 범위, 뭐 면적, 수련지구에 설치할 수 없는 이런 시설 등 이런 거에 관해서는 필요한 사항을 어떻게 돼요? 대통령령으로 이제 정해서 진행할 수 있다는 것이 또 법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런 어떤 그런 수련시설에 이런 수련지구에 설치해야 하는 어떤 그런 시설의 종류라든지 범위, 면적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련시설에는 자, 법 제10조 1호에 의해서 다목이나 어떤 그런 그 방목에 따른 청소년 수련원 및 유스 호스텔 한 개소 이상을 설치할 수 있고요. 체육시설에는 실내 체육시설 한 개소 이상, 실외 체육시설 3개 이상을 설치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문화시설에는 뭐 공연장이라든지 박물관, 미술관, 과학관, 그 밖에 어떤 이와 유사한 어떤 시설 중 한 개 이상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연탐구 시설이나 또는 어떤 환경학습 시설에는 자연학습원이라든지 환경학습장, 동식물원, 그 밖에 이와 유사한 시설 중 한 개 이상을 설치할 수 있고요. 모험활동 시설에는 뭐 수상이나 해양, 항공 등 산악훈련장, 극기훈련장, 모험활동장, 그 밖에 이와 유사한 이런 모험활동 시설 중 한 개 이상을 설치할 수 있다. 녹지는 수련지구 지정 면적의 한 10% 이상에 대해서 여기에서는 그런 것들을 설치할 수 있다라고 이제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런 수련지구에는 어떤 면에서 보면 이런 그 수련지구에는 어떤 시설을 설치할 수 이런 시설을 설치할 수 있지만 또 없는 것도 있습니다. 그 없는 것은 뭐냐면, 자, 식품위생법 시행령에 따라서 뭐 다목 및 라목에 따른 어떤 단란 주점 영업, 그 다음에 유흥주점업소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한 시설은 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공중위생법에 따라서 뭐 목욕장업이라든지 여성가족부로 정하는 어떤 영업을 하기 위한 시설 뭐 이런 것들은 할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어떤 사행행위라 그러잖아요. 이런 것들을 규제하고 그 다음에 처벌특례법에 따라서 사행행위의 영업을 하기 위한 시설은 할 수 없다. 그리고 체육시설의 어떤 설치 이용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어떤 무도학원, 그 다음에 무도장 이런 것들은 여기서 이제 할 수 없다는 거죠. 그리고 또 화학물질법에 따라서 유해화학물질 영업을 하기 위한 어떤 시설, 그리고 뭐 산업집적 활성화라든지 공장 설립에 관한 어떤 법률에 따라서 뭐 여러 가지 어떤 수련지구 내 수련활동을 하기 위해서 이제 뭐 여성가족부로 정하는 것을 이제 제외하지만 그 외에 어떤 그런 공장이나 이런 어떤 그런 설립할 수 없다. 그다음에 폐기물 관리법에 따라서 여기에서 어떤 그런 그 뭐 폐기물 어떤 시설을 설치한다든지 이런 것도 할 수가 없고요. 그 밖에 이제 수련지구를 조성하는 어떤 목적에 적합하지 않은 시설로서 특별자치시나 도, 그다음에 시군구 여기 어떤 조례로 정하는 것에는 할 수 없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청소년 교류 활동의 지원입니다. 이런 청소년 교류 활동의 지원에서 첫 번째 청소년 교류 활동의 진흥과 지원은, 자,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는 청소년 교류 활동의 지원 시책을 개발하고 시행해야 하고, 그 다음에 청소년 활동 시설과 그 다음에 청소년 단체 등에 대해서 어떻게 됩니까? 청소년 교류 활동을 장려하기 위해서 다양한 형태의 어떤 청소년 교류 활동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여기에서는 운영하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어떤 그 예산의 범위 안에서 어떤 청소년 교류 활동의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운영에 필요한 경비에 어떤 뭐 전부라든지 일부를 지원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는 정부라든지 지방자치단체 또 국제기구 또는 어떤 민간이 주관하는 국제 청소년 교류 활동을 지원하기 위해서 이것을 시행하고 수립하고 이를 추진하여야 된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특히 자, 국가는 다른 국가와 어떤 면에서는 청소년 교류 협정을 체결해서 국제 청소년 교류 활동이 지속적으로 발전될 수 있는 이 기반을 조성해야 하고, 국가라든지 이 지방자치단체는 민간기구가 국제 청소년 교류 활동을 시행할 때는 이를 어떻게 돼요? 지원할 수 있는 이런 어떤 법적인 어떤 제도가 이제 설치되어 있다라고 우리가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두 번째는 청소년 교류 활동의 지원에서 지방자치단체의 어떤 자매도시협정, 그 다음에 교포 청소년 교류 활동 이런 지원, 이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자, 지방자치단체는 자매도시협정을 체결할 때에는 청소년 교류 활동, 이 청소년 교류 활동에 관한 사항을 포함하도록 노력해야 하고, 그 다음에 청소년 교류를 위해서 청소년 단체라든지 민간구구 활동을 통해서 지원할 수 있음을 법적으로 또 제시 명시해 놓고 있고요. 또 국가나 지방자치단체는 교포 청소년의 어떤 모국 방문, 그 다음에 문화체험, 그리고 국내 청소년과의 어떤 그런 교류, 청소년 교류 활동, 이런 것들을 지원하고 장려해야 한다라고 우리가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따라서 청소년 시설이 주관하는 어떤 교포 청소년의 교류 활동을 확대하고 발전하고, 이를 위해서 행정적 재정을, 여기에서는 행정적이고 그 다음에 어떤 재정적 지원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행정적 재정 지원을 할 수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고요. 자, 청소년 교류센터의 설치 운영입니다. 자, 국가는 청소년 활동의 어떤 진흥이라든지, 그 다음에 국제 청소년 교류 활동의 지원, 그 다음에 지방자치단체의 자매도시 협정, 그리고 교포 청소년 교류 활동의 지원, 그리고 청소년 교류 활동의 어떤 사후 지원, 이런 업무를 효율적으로 지원하기 위해서 청소년 교류센터를 설치 운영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경우에는 자, 운영에 필요한 경비를 어떻게 돼요? 지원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여기에 따라서도 이 경우에도 그 경비에 필요한 여러 가지 어떤 지원을 지원할 수 있다라고 우리가 명시가 되어 있죠. 자, 다음에는 이제 남북 청소년 교류 활동의 제도적 지원입니다. 자, 국가는 남북 청소년 교류에 관한 어떤 기본 계획을 수립하고, 그 다음에 남북의 청소년들이 교류할 수 있는 이런 어떤 제도적 여건을 조성해서 남북 청소년 교류를 하기 위한 기반을 조성해서 필요한 어떤 체계적인 이 통일 교육을 실시할 수 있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남북의 어떤 청소년 교류를 통해서 체계적으로 이제 통일 교육을 실시할 수 있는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조성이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통일원에도 보면 이제 통일원에서 주관하는 어떤 그런 청소년들 대상으로 이런 프로그램들이 사실 많이 있었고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 땅굴 그 위치 지역에 이렇게 가면 또 이제 그 지역 주변에서도 이제 이런 어떤 교육을 통해서 갔다 와서 이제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이런 어떤 다양한 이런 어떤 그런 시설들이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그 다양한 남북 간의 어떤 청소년 교류를 통해서 이뤄가는 이런 사항들이 또 제도적으로 지원을 되어 있다라고 우리가 보시면 되고요. 자, 다음에는 자, 이제 그 자, 일곱 번째는 이제 청소년 문화활동의 지원입니다. 자, 청소년 문화활동의 진흥은 어떤 면에서는 자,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는 여기에서 자, 청소년 문화활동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문화시설을 확충하고 그 다음에 청소년 문화활동에 대한 청소년의 어떤 참여 기반을 조성하는 시책을 여기는 개발하고 시행해야 된다. 그리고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는 어때요? 이에 따른 어떤 시책을 수립하고 시행할 때는 어떻게 돼요? 문화예술 관련 단체, 청소년 동아리 단체, 그 다음에 봉사활동 단체, 이런 어떤 청소년 문화활동의 어떤 진흥에 적극적이고 자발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고 여기에서는 이제 또 법적으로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다양한 그런 그 내용들이 이루어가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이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는 이런 어떤 그런 그 청소년 문화활동의 어떤 지원에 있어서 지원 내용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원 내용은 자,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다양한 영역에서 이 청소년 문화활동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기반을 구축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문화예술 관련 단체라든지 각종 지역의 어떤 문화기관, 그 다음에 어떤 청소년 문화활동의 이 기반을 구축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협력해야 된다라고 명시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다양한 어떤 협력을 통해서 이런 것들이 이루어가야 된다라고 되어 있고요. 자, 다음에는 자, 전통문화가 청소년 문화활동에 구현될 수 있도록 필요한 시책을 수립하고 시행해야 된다라고 해서 법적으로 명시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청소년 축제를 장려하는 시책을 수립하기 위해서 이제 시행해야 된다라고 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계속적으로 우리가 이제 진행이 돼 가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자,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는 이런 청소년이 자율적으로 참여하여 조직하고 운영하는 이런 다양한 형태의 어떤 동아리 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원할 수 있고 청소년 자원봉사 활동을 활성화할 수 있는 이 기반을 조성할 수 있는 것이 이제 여기는 이제 법적으로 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런 활동을 통해서 우리는 다양한 그런 어떤 그 청소년 문화 활동에 대해서 지원할 수 있는 이런 상태가 이제 되어가고 있다라고 우리가 이제 보시면 되고요. 다음에는 이제 마지막으로 숙박형 청소년 수련 활동입니다. 자, 계획의 신고입니다. 숙박형 청소년 수련 활동 및 비숙박형 청소년 이 수련 활동은 자, 주최하려는 자가 여성가족부령을 정하는 이 절차 방법에 따라서 특별자치시장, 여기는 특별자치도지사, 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그 계획을 신고해야 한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고요. 자, 특별자치시장과 특별자치도지사, 시장, 군수, 구청장은 어떻게 돼요? 숙박형 등 청소년 수련활동 계획의 신고를 수리할 때는 그 계획을 어떻게 돼요? 여성가족부 장관에게 통보해야 하고, 여성가족부 장관은 이에 따라서 어떻게 돼요? 통보받은 숙박형, 그 다음에 청소년 수련활동 계획에 보완이 필요하다고 인정할 때는 그 계획을 통보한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시장군수, 구청장에게 이것들을 어떤 면에서 보면 이 보완을 통보해야 한다라고 우리가 명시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자, 다음에는 이제 계획의 신고에서 계속적으로 자, 특별자치시장과 도지사, 시장군수, 구청장은 자, 아동복지법 제17조 위반에 따른 같은 법 제71조 제1항의 어떤 죄, 성폭력의 처벌 이런 어떤 특례법에 따라서 성폭력 범죄라든지 그 다음에 아동 청소년 성보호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아동과 청소년 대상 성범죄를 범해서 형이라든지 그 다음에 치료감호 이런 것들을 선고받고 그 형이라든지 또는 치료감호 전부 일부를 집행이 끝났거나 그 다음에 어떤 그 집행이 유예, 면제된 날부터 어떻게 돼요? 10년이 지나지 아니한 사람은 이러한 어떤 청소년 기본법이라든지 이런 거에 따라서 청소년 지도가 될 수 없는 사람이 숙박형 청소년 이런 활동, 수련 활동을 운영 또는 보조하라는 경우에는 신속히 어떻게 돼요? 신고해야 된다라고 우리가 명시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 어떤 건강상태 확인 및 의료조치 이제 의무인데, 숙박형 청소년 수련활동에 신고를 한 자는 여성가족부령으로 정하는 법에 따라서 어떻게 돼요? 여기에는 여기에 청소년의 건강상태 이거를 확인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신고자는 해당 청소년 활동에 청소년에게 질병, 사고 또는 재해 등으로 인해서 의료 조치가 필요하거나 참가자가 요청할 경우에는 응급의료기관, 의료기관 및 약국 이런 등의 시설에서 신속하고 적정한 치료를 받도록 우리가 이제 해야 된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다는 거죠. 다음에는 이제 세 번째는 뭐냐면, 자, 숙박형 청소년 수련 활동이 이제 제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법이나 또는 다른 법률에 따라서 신고, 등록, 허가, 인가받지 아니한 단체 및 개인의 숙박형 청소년 이런 수련 활동, 그다음에 비숙박형 청소년 활동은 어떻게 돼요? 참가인의 일정 이상 규모이거나 위험도가 높은 청소년 수련 활동에서는 활동을 해서는 아니 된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고요. 다만 이 청소년이 부모라든지 보호자와 함께 참여하는 경우 또는 종교단체가 운영하는 경우는 그러지 아니하다라고 이제 우리가 명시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러면 이 관계기관과의 협력을 통해서 어떻게 이루어갈 것이냐라고 보면, 자, 특별자치시장이나 도지사, 시장군수, 구청장은 이 숙박형 청소년 이 활동계획 신고를 수리한 후 필요한 경우는 어떻게 돼요? 그 사실을 관계기관에 알려 필요한 조치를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요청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요청에 따라서 관계기관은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다음 조치를 위한 준비를 해야 된다. 그러면 내수면, 해수면 등에 이루어지는 청소년 수련 활동의 경우는 수상 레저 안전법에 따라서 안전점검을 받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청소년 수련 활동인 경우 119 구조, 그 다음에 구급에 관한 법률 이런 거에 따라서 구조 구급 활동이 이제 조치가 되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떤 여기에 따라 구조 이유에 따라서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법을 알아보면 되는 거고 되기 때문에 숙박형 청소년 수련활동 경우에는 경찰관이나 직무집행법 제4, 5조에 따라서 보호조치 및 등과의 어떤 위험방지 발생이 이루어져야 되고요. 그 밖에 다른 법률에 정하는 안전과 관련된 이런 어떤 조치를 해야 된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청소년 육성 제도론에 있어서 진흥법에 따라서 우리가 진흥법에 따라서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활동을 봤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은 어떻게 이루어져 가는지를 한번 여러분들이 쭉 한번 읽어보고 현지에 나가서 그런 것들을 진행할 때 아, 이거는 어떤 법에 따라서 이루어지구나 이런 것들을 한번 또 나중에 한번 이렇게 체킹해 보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강의 듣냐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